아 워헤몬 4만? 어... 디피니티브 에디션입니다 노누노누노누 뉴비방을 만들어야겠구만 노누비라고 하는데 구태여 들어가서 욕먹는 것보단 뉴비방을 만들어야겠죠 4대4 게임 요즘 4대4가 참 재밌더라구요 이거 나가자. 하... 오늘은 무슨 종족을 가볼까? 일단, 오늘 이제 남은 방송 순서가 별로 안 남았는데, 일단은 디피니티브 에디션 1승하고 공포게임 가고 자겠습니다. 오늘 예상 방송 종료 시간은 새벽 3시 정도. 오늘은 그래도 좀 일찍 자자. 어제 제가 6시에 자가지고 정신이 없더라고, 오늘. 어, 어떤 종족이 좋을까? 음... 카오스 가자. 카오스가 좀 재밌더라고. 게임 많이, 많이 한놈 있으면 은 킥해버려야지. 바로 게임 많이 했기만 해봐. 아주 그냥 바로 킥이야. 이 정도면 된것 같구만. 오케이, 역시 좋아요. 고를 한번 해보죠 레디 플리즈 레디 플리즈 오케이 가자 어이 친구 레디 박어. 헤이, hey. 헤이 hey. 카페 카르페디움. 현재를 즐겨라 친구. 레디 박으라고. 카르페디움이 현재를 즐겨라. 나는 프랑스어로 그건 걸로 알고 있는데. 어이 카르페디엠 빨리 고, 빨리 레디 박어. 현재를 즐기라면서 너 때문에 현재를 즐길 수가 없다고 지금. <laughs> 자 게임 시작했습니다. 야, 역시 그래도 더, 데피니티브 에디션 사람이 많네. 어? 더너버3에서는 한판 하려면은 최소 10분인데. <laughs> 아군팀, 카오스타우 스페이스마린, 오크네요. 적팀은 네크론, 스페이스마린, 스페이, 시오베, 임페리얼 가드. 그래도 적팀이 뭔가 좀 정의가 있다고는 할까? 아군팀은 내가 있어가지고 그냥 쓰레기 같은 배신자와 외계인 팀인데, 적팀은, 네크론도 외계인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좀살증좀 좀 납득이 가는, 뭐, 그럴 수도 있지, 같은 느낌. 이쪽은, 그럴 수 절대 없지. 이런 팀, 이런 느낌. 하지만 뭐, 워이만사만는워이만 사만은, 은하계라는 거대한 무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별의별 다 있을 수 있죠. 충성파라지만은, 뭐, 천하의 역적, 카오스 배신자 군단과 동맹 한 적도 있고, 또 한두 번이 한, 한 번도 있는 것도 아니고 여러 번 심지어 그러다가 뭐 타락한 경우도 있고 뭐 요기, 요 지경 요 은하가 아니겠습니까 별의별 일이 다 일어난다고 그러니까 뭐 사실 이상한 건 없습니다 어딘가에는 오크 발레리나도 있을 거야 사실 워헤머는 악이라고 한다면은 뭐 카오스가 뭐 카오스는 확실하게 악이라고 할수 있죠 그렇지만, 카오스를 제외한 나머지는 사실, 악이랄 것도 없어. 그냥 뭐, 타이라이드도 마찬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카오스를 제외한 나머지는 그냥 각자 생존을 위한 아젠다를 위해서 싸운다라 보시면 돼. 요 생존을 위해서 싸운다. 그래서 뭔가 딱 얘들은 악이다. 악, 아기 사악한 놈들이다. 얘들은 존재, 너라는 놈들은 존재해선안 되는 생물이다. 뭐 이런 거 없어. 그냥 각자의 이상과 정의를 위해서 싸우는 거야. Master. Master. we will build it for you my life is forfeit anything for the great powers oh, bless us great one we're here for the dark gods we're here to serve master and for the great powers we serve my life is forfeit Whatever you desire, anything for the Great Powers, oh, that we, we are Chaos, we Chaos is command For the Dark Gods! <sighs> whatever you desire, oh, we will be for you! Dark gods. Beware! On. We can serve you! <laughs> we are eager to please! 자원 을안 써야겠다. 자원 쓰지 말고 티어 2를 준비를 해주죠. 이제 제가 좀 이제 그거를 계속 생각하고 있어요. 뭘 생각하냐면은 이거 전략을 좀 어디서 보고 배운 다음에 게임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는데 생각만 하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생각만 하고 실천 안 하고 있어요.

We are your favorites, are we not? This oh, is a great one. Yes. We are under attack. How can I serve? Yes. We are your favorites, are we not? Wherever you wish. On our way. Pepe, ah, just, attack? 빨리 모았다가 그냥 모았다가 아, 뒤진다 <목소리> 티어2 가서 디파일러를 빨리 뽑자 이게 나을 것 같아 아이고 아이 죽는다 아, 내크로이다 네 <목소리> 네. 와, 티어2 티어. 빤스런, 빤스런 어 네크론 갖다 던져주고요 네크론 <laughs> 저친구 분명히 뉴비가 확실해 저렇게 God's. 저런지 던져버리네 그냥 그러면 손해가 크죠? 디파일러 나온다 빨리 좀만 버텨봐 디파일러 나면 이것도 먹고 다 먹어 다 먹어버려 디파일러 나오면 yes. yes, yes. 먹으려고? 안돼 타워가 all... 잘해준다 너무 잘.. We're 아 뭐야 죽었잖아 갓댕! f u 맨

이거 일꾼 디텍터가 하나 있어야 될것 같은데 저거 아마 디텍터가 이건가? 오케이. 디텍터 감지 오케이. 뒤졌다. 나왔어 디파일러, 넌 뒤졌어 임마. 어? 좀 맞아보자. 어? 존나 세건 얘기. 뒤졌다. 으 이거 맞아봐 쌍토 한번 맞아봐 존나 아프다니까 이거 내가 맞아 봤어 많이 감당이 안될걸 이제 그 아머리도 좀 지어줄까요 어. 아 안되고 돈이 없구나 건무 이거 포탑 업그레이드 해주고 자 어, 포탑 업그레이드 이거 이거 어 뭐야 없어 어여기다 멀티, 점령. Uh, 뭐야, 이거. 기파를또 나왔죠? 뒤졌어. 천천히 전진하자고. 탑 쪽은 어떨까? 탑은 잘 되니? 탑잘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이죠? 존나 <놀람> 때려. 진, 전진해.

We are here for the dark gods. We are taking fire. How are you? h o 한 are you? How are you? I'm going t to the house. I'm e I tried to do your will. But of course, Master! Yes, Master! We are the legion! As you command! Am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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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e n a e n Amen! Amen! a m e a m e e n a m Amen! e n Amen! e n a m n y o u 완성 안 된다? w h a t e v the dark gods, t 아 t 아, 리 야, 이거 말고, 아니, 이거 뽑아. 어차피 저코른버저커라든가 이거 런 뽑으려면 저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이거. 그리고. 프레터를 좀 뽑아주면. 아니, 디파일러 계속 뽑자. 디파일러가 최고야 디파일러가 존나 사기라니까 여러분 근데 디파일러만 계속 뽑으면 안돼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근데 디파일러가 한계가 있거든요 디파일러로 최대한 뽕을 뽑아먹으면서 그 다음 티어로 빨리 가는게 중요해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가자 어, 전진해 전진해 먹고 전진해 아, 뒤진다. 디파일러. 디, 디파일러 보, 보다시피 한계가 있어요. 보세요. 금방 죽어. 뒤진다 뒤진다 그래서 콜은 버적커라던가 이런 것도 뽑아야 돼. 보세요. 레콘? 아, 터졌다. 고름브터졌나왔 아. 다 아, 다터진다 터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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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뽑아야 되는데 다터 어디 갔어, 다터도 와 우리의 파일러아 저거 뭐냐 엄팩 끼고 싸우는데 아, 씨발, 죽었다. 돈이 없네. 징발자원이 없다. 디몬하리스 p r i n 를 e Timon Prince, Timon Prince, Timon Prince, Timon Prince, Timon Prince, t 죽여, 죽여. 더 죽여라 죽여 와 나랑 지금 타우 미쳤다 콤보 콤비네이션 미쳤다 어? 타우 존나 잘한는데요 여러분 그래 저런 친구가 있으면 든든하지요 디카일러 이거 부셔버려 이거 죽이자 가자 그리고 그거 필요한데 어, 헐티스트 한군데 뽑아서 어, 너 와라 포로도 필요해 그리고 디몬 프린스 블러드 소스도 만들고 있고 아 저게 안, 안, 저걸 안만들었구나 아무리. 소설. 없으면 없는대로 천천히 부셔버리죠. 카오스가 나의 그 플레이 스타일에 제일 좀 어울리는 것 같아요. 느낌. <laughs> 어? 2단이 어울린다니 참뭐할 말이 없긴 한데. 게임의 뭐 플레이 스타일이라고 하니까 그게 좀 나랑 어울린는것같아 이게. Lord of My abilities are at your disposal. One only sees death. Chaos is the only true answer. Chaos is only t r u e a n s w e r Chaos 가 s 10... a ship. c h a 가자 is a ship. Chaos is a ship. Chaos is a s h a o s is a ship. Chaos is a ship. t The 카르페디에 현재를 즐기다 하니 현재를 너무 열심히 즐기다 보니까 망했구나. 인간은 네가 먹어라. 난 다음 상대의 다음 희생자를 찾아갈 테니까. 야, 이거 완전히 그냥 백살났구만 이거 블루투스 소환하는 시간도 없겠는데, 쓸, 쓸 시간도 없겠는데, 초환이나 하자. <laughs> 딱, 기, 딱 기가 막히게 소환했네. 야, 재밌었다. 4대사가 재밌다니까요. 그죠? 예전에 사실 이게 더 러브 1편 오리지, 이게 리마스터가 더너브 1편 오리지널 그냥 그대로잖아. 솔직히 뭐, 근데 이제 옛날에 오리지널은 재미는 있었지만은 버그랑 이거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작업 표시줄, 그 뭐냐, 보돌레스 윈도우 있잖아요. 이게 적용이 안 돼가지고, 그리고 너무 그래픽도 너무 존나 쓰레기고. 그래가지고 정말 그랬는데 이제 그래도 그래픽 리마스터 되면서 업그레이드해서 이렇게 좀 깔끔하게 나오고 이목구비는 이제 알아볼 수 있잖아 그 정도로 이제 그래픽은 좀나 괜찮아지고 그래서 이제 보더레스 윈도로 이렇게 해도 안 튕기고 그러니까 요즘 좀 뭔가 할 맛이 나는 것 같아 게임 이게 재밌어 아무튼 지지 나랑 타우랑 정말 잘 그게 조합이 좋았다. 어. 나랑 타우랑 정말 딱이 좋았어. 타우가 정말 나를 잘 도와줬어. 여담이지만 여기 있는 모든 미니어처들 있잖아. 여기 여기 있는 진짜 모든 것들, 스페이스맨 오크 다 포함했어. 아 오크는 아닌가? 아 오크도 맞네. 다 포함해서. 전부 다 새로운 미니어처가 나왔거든요. 근데 딱 하나 미니어처, 새로 안 나온 게 하나 있어요. 아, 두 개가 있군요. 카오스 프레데터랑 디파일러. 얘네 둘은 아직도 옛날 이때 2000년대 초반 미니어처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다른 건 여기 이 맵에 있는 모든 게다 새로운 미니어처 받았지만은 카오스 프레데터랑 디파일러는 여전히 그대로야. 전부 다 받았는데, 새로 말이죠. 아무튼, g 지 아, 바실리스크도 그렇네. 바실리스크도 옛날 건다. 그죠. 그래야 그만큼 디자인이 참 훌륭하다라는 반증일 수도 있죠.